신세계 해체, 대표팀의 올림픽 진출 실패, 위기론 속에서 여자 프로농구는 변화를 단행했습니다. 용병제와 플레이오프 방식 변화 등 스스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변화의 바람으로 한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변화의 바람이 더블유케이비엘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와 걱정 속에 이천십이 이천십삼 더블유케이비엘의 대장정이 시작됐습니다. 신한은행의 통합 칠 연패, 우리은행의 꼴찌가 예상됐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. 새로운 코칭 스태프의 등장으로 혹독한 비시즌을 끝내 꼴찌 우리은행은 정규리그 우승을 넘어 챔프전까지 정상을 차지했습니다. 꼴찌의 돌풍에 남은 다섯 개 구단은 훈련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.
그래서 우리은행의 어, 통합 우승이 아마 전반적으로 올 시즌에 새로운 그 다른 팀들이 훈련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방법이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통합 칠 연패를 꿈꾸던 신한은행. 시즌 중반까지만 해도 신한은행의 통합 칠 연패는 어려워 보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용병제는 신한은행의 또 한 번의 독주를 막아냈습니다. 해리스라는 괴물 용병 덕분에 부상병동 삼성생명은 준우승을 차지한 반면 신한은행은 챔프전 문턱에도 가보지 못했습니다.
어, 국내 선수들이 잘해도 물론 뭐 팀의 순위 변동이 있을 수 있겠지만 외국 선수가 투입이 되는, 되면서부터는 외국인 선수의 실력 여하에 따라서 순위 변동이 오가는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
외국인 선수로 인해 성적이 좌우됐지만 평준화는 성공적이었습니다. 더블유케이비엘 첫 여성 감독을 영입한 케이디비생명. 이옥자 감독과 이문규 코치의 선임은 전통 강호 케이디비생명의 올 시즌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기대는 빗나갔습니다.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의 부조화는 케이디비생명에게 최하위의 수모를 안겼습니다. 감독과 코치의 역할 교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었지만 케이디비생명에게 올 시즌은 최악이었습니다. 결국 용병제와 플레이오프 진행 방식의 변화까지 변화의 바람은 우승 후보들을 떨어뜨렸고 꼴찌를 챔피언으로 바꿔놨습니다. 그리고 예상할 수 없는 순위 싸움과 흥미진진한 시즌을 이어갈 수 있게 만든 새 변화는 긍정적이었다는 평가입니다. 에스티엔 스포츠 윤초아입니다.